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링비쭈입니다.
링비쭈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얘기해볼 주제는요. 내 남자친구, 여자친구의 이성 친구를 어디까지 허용해 줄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네. 과연 어디까지 허용 범위인지 네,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 쭈 씨는 지금 연애 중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남자친구를 이제 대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음. 네.
남자친구의 이제 이성 친구, 그러니까 여사친. 음, 여사친이 있을 텐데 이 여사친의 허용 범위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먼저 연락 부분에서 가능한가요?
연락. 네, 일단 연락 부분으로 얘기를 한번 해보자면은, 어, 뭐 저는 사실 연락하는 거 괜찮아요.
음.
왜냐면 저는 약간 핸드폰을 안 보는 스타일이라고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음.
핸드폰을 아예 안 보기 때문에 사실 연락을 하는지 안 하는지 몰라요. 어, 그래서 뭐 연락하는 것까지는 괜찮다.
음. 괜찮다.
만약에 내가 그걸 알게 됐다.
응.
연락을 너무 자주 하게 된다는 걸 알게 됐다.
어.
그럼 좀 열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자주, 하- 어, 막 거의 뭐 나랑 하는 것처럼 어, 매일 연락을 한다던가.
그치. 어.
그러면은 당연히 싫을 수 있겠지만, 어, 그냥 뭐 친구들처럼 연락하는 거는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 상관없다.
맞아요. 응?
요 정도?
그치.
어?
저도 약간 이제 비슷한 맥락으로 말씀드리면 연락은 가능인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둘 다 솔로면은 사실 친구랑 뭐 매일 하루 종일 연락을 하든 뭐라든 상관은 없지만 이제 여자친구가 있고 남자친구가 있게 되면 그럴 때는 이제 좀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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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상관없지. 어, 응.
아무리 친한 사이여도 이제 막 하루 종일 연락하는 건 좀 아니지 않나 싶고 뭐 안부 전화는 할 수 있겠죠.
그치. 아니지.
오, 잘 지내?
아, 그치, 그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치, 그치.
예. 그런 건 가능한데 이제 막 하루 종일 진짜 여자친구한테 하는 것처럼 막 계속 실시간으로 뭔가 공유한다거나 그런 건 좀 기분 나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치. 응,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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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럼 만약에 한 한 달 동안 연락을 안 한 거야.
음.
한 달 동안 연락 안 해서, 야, 뭐 하냐, 잘 사냐?
음.
이러면서 저, 전화가 왔다.
음.
전화가 와서 전화를 한 시간을 넘게 통화를 했어.
음.
카톡이 안 되는 거야. 막 카톡이 안 되길래, 아, 뭐야, 왜 이렇게 연- 답장이 늦었어?
음.
이렇게 보냈는데, 아, 나 뭐, 민주랑 통화하느라 이랬는데, 한 시간 동안이나 통화를 했어. 그런 건 어때?
아, 나는 통화하고 뭐 이러는 거 상관없어.
어.
한 시간 동안 하든 뭘 하든 상관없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어.
어, 음, 음, 음.
아, 나 오늘 민주랑 얘기를 했는데 너무 오랜만에 만나, 너무 오랜만에 전화 와가지고 걔 고민 상담 좀 들어주느라고 좀 오래 걸렸어.
아, 어, 아, 차라리, 맞아, 맞아.
이런 식으로 상황을 좀 설명을 해줬으면 좋겠어.
그, 어, 왜 그러더라고.
그러면 난 괜찮아.
속이는 게 더 나쁜 거지.
음.
어, 대놓고 말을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맞아요.
어, 어, 미리 오해 안 하게.
근데 이제 아까 어 민주 씨가 이제 어 뭐 핸드폰 난 안 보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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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뭐 연락하든 상관없어요라고 했는데 안 봐도 우리가 보여지는 게 있잖아요. 에스엔에스 같은 경우에는 공개를 해놓으면은 이거 다 볼 수가 있단 말이야.
아, <laughs> 아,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 복병이죠.
응, 응,
에스엔에스가 그래서 복병이에요. 아, 사실 저는 어, 그래요. 제가 좀 에스엔에스를 많이 하는 편이다 보니까 좀 남자친구도 신경 쓰이는 게 있을 거고, 저도 약간 신경 쓰이는 게 있는 게, 만약에 사진 같은 거를 올려요.
어. 음. 음.
게시글을 하나를 올리는데, 올릴 때마다 매일 어떤 친구 한 명이 댓글을 매일 다는 거야.
음. 특정 인물만.
어, 특정 인물이 그것도 막 약간 친구처럼 야씨 너 이거 뭐야 약간 이런 댓글이 아니라 하, 존잘 역시 막 약간 이런 <laughs> 식으로 댓글 단다던가 뭐 만약에 음식을 찍어놨을 거면은 여기 어디야?
어. 아.
야 맛있겠다 나중에 같이 가.
음.
막 약간 이런 식이라든지.
어.
아니 그래 친하면 그럴 수 있지만 그거를 어어 야 누구랑 갔는지 왜 물어봐?
거기다 플러스 누구랑 갔어?
네가 나랑 갔는데 왜?
<laughs> 누구랑 간?
그런 어 그런 상황 야 누구랑 갔냐? 약간 이런 거 그치? 약간 내가 거슬리게 할 만한 댓글을 왜냐면 그 그 에스엔에스라는 공간은 나만 보는 게 아니라 또 주변 사람들 다 보는 거잖아요.
응. 응.
주변 사람도 다 보는 건데 그거를 누구나 약간 오해 살 만한 그런 행동은 안 하는 게 맞지 않나.
어, 맞아.
그거는 그 여사친 남사친도 남사친도 그, 그럴 수 있으니까 여자들한테 여사친 남사친이 그러는 건 약간 예의가 없는 거라 생각해.
응. 맞아요.
음, 음,
예의가 없어요. 어, 여자친구 있고 남자친구 있는 거 알면 적당히 댓글 달고, 어?
음, 그렇지.
그리고 디엠, 디엠으로 하는 애들 있어. 카톡 하면은 좀 그러니까 이제 디엠으로 하루 종일 연락하는 거야.
디엠, 어, 어, 진짜?
어. 그런 애들도 뭐 종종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laughs>
그러면은, 그래. 약간 이렇게 생각하면서, 여러분 이런다고 해가지고 이제 막 카톡 보고, 보고 사람들이 이 디엠도 막 보고 이러면은 또 약간 집착이 생길 수 있으니까.
네. 네.
근데 그렇다.
일단 보여지는 거에서는 조심을 해야죠.
응, 응, 응. 맞아, 맞아.
음.
그렇다고 생각해. 그래, 디엠도 사실 카톡이나 마찬가지인데, 그거는 좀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음. 맞아. 뭐 여사친이 그렇게 남기더라도 당사자, 그러니까 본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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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본인은 이제 약간 어, 우리 민주랑 갔지.
응.
여기 너무 좋지 않아?
어,
너도 남자친구랑 가. 이런 식으로 댓글 달면 괜찮아. 근데 거기다가 이제 맞장구 쳐가지고 누구랑 가긴 점점점 이런 식으로 약간 열린 결말로 끝나버리면
너무 훌륭하죠. 어. 어, 그런다고. <laughs> 뺨 때려야 돼. 이제 뺨 때려야지. 끝나는, 우리 사이도 끝나는 거지.
어.
그 안 되지. 약간 그래요. 말 잘했네요. 링비가 말한 것처럼 본인이 약간 그런 거는 잘 커트를 해주는 게.
네.
이성 친구의 문제는 항상 그 커트를 잘 해주는 게 중요하다.
음. 커트를 잘해야 됩니다.
어, 중요하다.
뭐 솔로일 때는 언제든지 열린 결말 해도 돼요.
어, 그렇지, 그쵸, 그쵸.
그런데 <laughs> 만난 사람이 있다면 이거는 상대방한테 예의가 아니라는 거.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럼 이제 연락은 뭐 자주 안 하면은 괜찮다고 했잖아.
음.
그러면은 만나는 거는,
만나는 거요?
음, 진짜 친해.
만나는 거
진짜 친한 친구다. 여사친.
너무 친한 친구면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응. 어, 한 달에 한 번.
음, 뭐, 한 달에 뭐 세네 번 만난다 이러면 거의 뭐 여자친구급이야, 이거는.
아, 그치. 한 달에, 나도 일주일에 한 번만 하는데, <laughs> 일주일에 세 번 몇 말인가요?
오. 음.
어, 한 달에 한 번 정도?
네. 한 달에 한 번.
어, 한 달에, 나도, 어, 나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면은, 어, 이해해줄 수 있을 것 같아.
음. 근데 아까 전에도 말했듯이 특정 인물이 뭐 에스엔에스에 댓글을 계속 다는 친구가 있어요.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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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근데 단체로 만나더, 만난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이 있어.
응, 응, 응.
그러니까 내가 거슬리는 사람이 있어.
응.
그러면은 좀 가는 그 모임이 싫을 것 같아.
아, 단체로 만나더라도, 둘이 만나는 거 아니어도, 아, 단체여도 그 인물이 들어있으면 싫다.
음. 음.
그래, 사실, 뭐, 거기서 둘이 눈빛을 주고받을지 뭐 할지 알게 뭐야.
아니, 그러다가 뭐 데려다 줄 수도 있는 거고, 방향이 같아가지고 데려다 줄 수도 있는 거고, 뭐 아니면은 뭐 너무 친한데 여자애가 걔밖에 없어가지고 내가 데려다 줬어 뭐 이럴 수도 있잖아.
아, 그렇지. 어, 아, 그렇지. 아, 근데 나는 사실 데려다 주는 거는 괜찮거든요.
음.
만약에, 만약에 거슬린 사람 말고. 어, 거슬리는 거였으면은, 어, 거슬리는 거였으면은 당연히 싫을 테지만, 그냥 말, 만약에 그냥 친구, 거슬리는 친구 없고, 원래도 친하다고 얘기했던 친구들 단체로 이제 모임이 있었어.
어, 난 지금 거슬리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야. <laughs> 음.
근데 그런, 잘 놀다가, 만약에 내 남자친구가 어떤 친구 한 명, 여자애 한 명을 집에 데려다 준다고 해. 그런 거는 괜찮아?
그런 건 괜찮죠. 내가 거슬리지만 않으면은.
응, 응. 어, 나도, 나도 집에 데려다 주는 거는 뭐 괜찮아.
네.
데려다 줄 수 있지.
그런 건 괜찮아. 음.
응, 친구인데.
나도 내 남사친이 날 데려다 줄 거니까. <laughs> 괜찮아.
<laughs> 맞아. 내 남사친들 안 데려다 주더라고, 나를 그렇게.
<laughs>
나를 왜 그렇게 방치하나, 몰라.
음.
어, 그렇더라고요.
그러, 똑같이 해줍니다.
음.
<laughs>
그러면은, 만약에 단둘이 아까 전에 만나는 거 한 달에 한 번은 괜찮다고 했잖아.
냉.
그러면은, 단둘이 만약에 늦은 저녁에 만나.
음.
그래서 밥을 먹고 술자리를 해. 괜찮나?
술이 들어가면 조금 위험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러면은 단둘이 만나도 되지만 밥이랑 커피.
네. 음. 밥이랑 커피는 괜찮아.
밥이랑 커피 괜찮고 술은 좀 그렇다.
음. 술은 싫습니다.
술은 좀 그렇다.
네. 사실 예전에는 그런 거 상관없었거든요.
어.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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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제, 어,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음, 그래. 맞아. 지금 정도면 딱 뭔가 딱 확립이 되는 게 좋긴 좋지. 근데 나는 술을 먹는 것까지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시간이 늦으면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딱 요즘 같은 게 무슨 말도 안 돼.
어, 뭐, 두 시, 세 시 막 이러면.
두 시, 세 시야 열두 시 전에 들어가야지. 신데렐라, 씨. 신데렐라는 해야지.
<laughs>
그래서 지금 딱 이 코로나 시기가 좋아.
어, 아주 좋아요.
어, 좋죠. 만약에 둘이 술을 마시게 되더라도 이해는 할 수 있으나, 열 시.
음, 열 시.
아주 좋은 시간입니다. 아, 한 열 시 정도까지 그냥 간단하게 마시고 할 정도로 마시고 들어간다면 그 정도까지는 이해해 줄 수 있다.
아주 좋습니다. 음, 음, 맞아요.
음, 음. 요 정도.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뭐 우리가 이성에 대한 허용 범위를 이야기하면서 연락, 뭐 에스엔에스, 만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성 친구에 대한 허용 범위가 나름 넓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는 주의예요.
음, 음, 음. 음, 음, 음. 어, 나도. 어, 나도.
<laughs> 네.
우리, 우리, 우리 정도면은 괜찮아.
어, 괜찮아, 쿨해.
쿨해. 쿨해. 이 정도면은.
음, 근데 이제 선을 넘어버리면은 내가 쿨병이 걸린 것처럼 좀 약간 아, 이렇게는 좀 하기 싫은데?
음. 어, 그지. 쿨몽, 어.
라고 생각하면서 보내주는 경우도 허다하지만 그 선을 좀 잘 지켜줬으면 좋겠다라는 거. 네.
맞아. 아, 이러면 좀, 안- 내가 좀 구차한 것 같아가지고 그냥 보내주는 경우도 있기는 있, 있겠지.
음. 네.
맞아, 맞아.
그럼, 그럼요.
음.
근데 서로 그냥 알아서 잘 하는 걸로.
맞아. 근데 진짜 알아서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알아서.
어, 상대방이 좀, 음, 신경 쓰이지 않도록.
그래야 신뢰가 쌓입니다. <laughs>
아, 그래서 저는 그런 걸 했었어요. 남자친구랑 사귀고 이제 한 좀 초창기 때 제가 워낙 좀 남사친이 많다 보니까 남자친구가 좀 억울했나 봐.
음. 음.
그래가지고 딱 나한테 단 둘이 만나도 괜찮은 남자 다섯 명만 정하라고 해가지고 내가 다섯 명도 아니고 사실 네 명을 얘기를 했어요.
음. 음.
이 네 명은 내가 단 둘이 만나도 좀 이해를 해주라.
음.
근데 남친구가 어 흔쾌히 그 네 명은 어 오케이 해주더라고요.
오케이? 어.
그래서 지금도 좀 자주 만나는 남사친들은 남자친구가 만난다고 해도 어 그래 그래 이렇게 다 허용해 허용해주고 그런 편인 것 같아요.
음. 네.
음.
각자 알아서 이제 친구 사이에도 좀 존중이 이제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런 만남 같은 것도.
어, 맞아. 그래서 꼭 필요, 근데 사실 친구도 이성 친구여도 이게 인간관계인데 내가 뭐 이성 친구가 생겼다고 해서 인간관계를 끊는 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맞아. 저도요.
어, 아니죠. 그래가지고 그냥 만약에 나처럼 그냥 이런, 거- 이런 걸 정하더라도 내가 진짜 꼭 만나야 되는 친구는 좀 이해를 바라, 바래야 되는 친구는 본인이 잘 행동하는 선 안에서 좀 허, 허가를, 허락을 <laughs> 받는 것도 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만약에 이성 친구, 그러니까 뭐 여사친이든 남사친, 남사친이든 둘이 만나는 경우도 있잖아.
응. 응. 음, 있지, 많지.
근데 그럴 때일수록 난 연락을 더 잘해줬으면 좋겠어.
응. 아, 그럼요, 그럼요.
음.
음,
평상시에는 뭐 친구들 그냥 만났을 때 더 연락을 안 하는 애였다면 그때만큼이라도 연락을 잘해줬으면 좋겠어요.
음, 맞아. 전화 안 받고 이런 거 절대 안 되죠.
절대 안 되죠. <laughs> 네, 절대 안 됩니다.
어, 약간 그런 거. 본, 음.
<laughs> 네, 알아서.
행동을 잘 해서, 그러니까 신뢰는 쌓아가는 거니까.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하고 싶어 했었었잖아요.
뭐요?
그, 보여줬으면 좋겠다고.
뭐였지?
치- 이성 친구, 아,
아, 맞다, 맞다. 아, 맞다, 맞다, 맞다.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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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깜짝이야.
아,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요, 이성 친구를 그만큼 허용하는 범위가 그래도 뭐 좀 넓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이성 친구 만나는 것도 오케이야.
어, 음, 음, 음,
그리고 연락하는 것도 오케이야.
음,
그리고 단둘이 만나는 것도 오케이야.
음, 음.
그치만 이제 그 진짜 친하다, 뭐 민주처럼 이제 뭐 네 명 정도의 난 진짜 친한 남사친이 있어?
음.
이렇게 말을 하면 적어도 이 애들은 날 소개시켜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나도 친구가 돼서 나중에는 단둘이가 아니라 셋이 만나도 어색하지 않을 정도로.
어. 어, 약간 에브리바디 나의 친구가 되는.
아, 모두 나의 <laughs> 친구가 될 수 있는.
어, 그래, 그래.
네.
맞아. 근데 사실 진짜 친한 친구면은 이렇게 만나도 서로 어차피 성별도 같고 한데 친해지면 좋, 좋죠?
음, 음, 음. 네.
응.
그랬으면은 좀 더 내가 나중에 둘이 만난다고 해도 잘 보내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맞아, 맞아. 네. 아무튼 저희 언니들은 좀 약간 쿨한 편에 속한다고 나름 생각을 하는데 <laughs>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보면 쿨병에 걸린 걸 수도 있습니다. <laughs>
우리 뭐, 사실 어, 우리는 쿨한 편이라 생각하니까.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성 그 친구도 어쨌든 그냥 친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좀 잘 이해가 되는 편이라면은 이해를 좀 해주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하고 이런 걸로 싸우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라며
네. 서로 존중하는 마음으로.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많이 해주세요.
좋아요.
안녕.